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재밌는 녀석들이 많이 나온 날이었어요. 그 녀석들은 어떤 녀석들인지 백대표와 함께 구경 가시죠. 그럼 바로 출발합니다. 자, 오늘도 백대표는 여지없이 갑각류 경매장부터 왔습니다. 새벽 3시가 되면 이렇게 꽃게 경매가 시작되는데요. 오늘도 적지 않은 양의 꽃게가 경매 물량으로 나왔습니다. 자, 꽃게 경매 모습은 조금 복잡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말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암꽃게 대짜리 같은 경우는 3만원 초반대에 낙찰이 됐어요. 실구매가는 3만원 중반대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암꽃게 중짜리 같은 경우는 대짜리와 가격 차이가 별로 없었어요. 중짜리 같은 경우도 3만원 초반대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사이즈가 작은 소짜리는 2만원 중반대에 낙찰이 됐고요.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더군요. 제가 경매에 나온 꽃게들을 이리저리 잘 살펴봤어요. 근데 알이 빠진 녀석들이 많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알이라고 표현하는 난소가 꽉 차 있으면 이 부분이 붉은색, 주황색을 띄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도매인 사장님에게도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중도매인 사장님께서도 알이 빠지기 시작했다. 알이 안 찬 녀석들이 꽤 섞여 있다. 그래서 가격대가 좀 저렴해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자, 봄 암꽃게의 생명은 알 아니겠습니까? 근데 벌써부터 이렇게 알이 빠진 게 많이 보인다니까요. 구매하실 때 좀 더 신중하게 체크를 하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꽃게 같은 경우는 만원 언저리에서 낙찰들이 많이 됐습니다. 자, 그럼 대게와 킹크랩 경매 모습 보러 가시죠. 자, 오래간만에 사이즈 좋은 활 랍스터가 들어왔어요. 한 마리에 3kg대인데 낙찰가는 키로당 4만원이었어요. 요런 녀석들은 노량진 수산시장 경매장에서는 자주 나오진 않아요. 요렇게 조그만 사이즈의 랍스터들이 소량씩 거의 매일 나옵니다. 요 녀석들은 키로당 32,000원씩에 낙찰이 됐고, 선어 랍스터 같은 경우는 키로당 22,000원씩에 낙찰이 됐습니다. 노량진 수산시장에 나오는 랍스터들은 완전한 A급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활성도가 좀 떨어지는 녀석들이에요. 가성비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는 녀석들이니까요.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사이즈 좋은 브라운 킹크랩이 소량 들어왔습니다. 브라운 킹크랩이 이제는 끝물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사이즈가 좋다 보니까 어느 정도 가격이 형성이 됐습니다. 낙찰 고가는 키로당 55,000원이었고요. 그 다음 박스는 키로당 48,000원 뭐 이런 식으로 낙찰이 됐습니다. 이런 녀석들은 소매점에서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키로당 6만원 중반대에서 구매가 가능할 거라고 보입니다. 브라운 킹크랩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끝물이니까 한 번씩 더 드셔보시고 시즌 종료하시기 바랍니다.
여덟 32,000 2,000원, 여덟 2,000, 여덟 여덟 한 마리 2,000, 1,000원이 나와봐. 31,000원까지. 얼른 와. 그냥 96번 가져 3개.
자, 이 녀석들은 러시아산 대게 중에서도 베르디 대게로 보여요. 낙찰가는 키로당 31,000원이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저 뒤쪽에 있는 녀석들은 다리가 하나 두 개씩 떨어진 절지대게입니다. 저 녀석들은 키로당 27,000원씩에 낙찰이 됐는데요. 극강의 저렴함은 아니지만 좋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돼요. 다음 타임에도 뭐 비슷한 가격에 낙찰이 됐는데요. 아직까지는 그렇게 비싼 가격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가격이 많이 오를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렇게 막 오르진 않았어요. 그래서 또 요번에는 이 대게를 가져오신 출하주 사장님하고 얘기를 좀 했어요. 아무래도 연휴가 끝나서 소비 심리가 위축돼서 장사들이 안 되기 때문에 중도매 사장님들이 대게를 무리하게 안 사가는 것 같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자, 이 녀석들이 소매점 쪽으로 넘어가면 4만원 초반대에 판매가 될 것 같습니다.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녀석들은 동사알린인지 프리몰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낙찰 고가가 키로당 25,000원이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베르디 대게 같은 경우는 다리가 좀 짧은 게 특징이고요. 지금 보시는 대게 같은 경우는 다리가 좀 긴 게 특징입니다. 그런데 요새 이렇게 롱다리 녀석들이 살수율이 그닥 좋지가 않더라고요. 다리살은 어느 정도 있는데 몸통살이 좀 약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우리나라는 살수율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요새는 다리가 짧은 베르디 대게를 고르시기 바랍니다.
여덟 5천 여덟 여덟 양사 여덟 여덟 양사 먹지 여덟 150번 2개 양양호.
자, 이 녀석들은 낙찰 고가가 키로당 22,500원이에요. 오늘 낙찰된 대게 중에서 가장 저렴한 녀석들이었습니다. 왜 저렴한지 아십니까? 이 녀석들은 사이즈가 좀 작은 녀석들이에요. 소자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중자, 한 마리에 한 700g, 800g 정도 나가는 사이즈예요. 그래서 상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 낙찰이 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뭐든지 큼직큼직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상인분들도 큼직한 녀석들을 선호하기 나름이죠. 요번 타임 낙찰 저가는 키로당 19,000원이었어요. 이렇게 좀 작은 사이즈의 녀석들은 소매점에 가더라도 키로당 3만원 밑으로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녀석들 중에서 다리가 떨어진 절지대게는 키로당 15,000원 선에서 낙찰이 됐습니다. 이번 주 대게 시세는 뭐 무난한 가격대로 형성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22,000, 21,000, 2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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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원 써 여덟 2만원 써 여덟 여덟 2만원 써 2만원 써 여덟 2만원 써 여덟 여덟 일곱죠. 여덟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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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이 나오세요. 153번 하나 여덟
자, 이 녀석들은 레드 킹크랩입니다. 노르웨이에서 어획이 된 뒤 일본으로 수출이 됐고요. 다시 우리나라로 수입이 된 녀석입니다. 사이즈는 1kg에서 1.5kg 정도 나가는 사이즈였는데요. 낙찰가가 키로당 18,000원에서 16,000원까지 낙찰이 됐습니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죠. 대게보다 저렴하고 치킨보다도 저렴합니다. 이 녀석들 왜 이렇게 저렴할까요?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녀석들 사이즈가 너무 작습니다. 사람들이 킹크랩을 선호하는 사이즈는 2.5kg에서 3kg 정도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상인분들도 그 정도 사이즈들을 선호하죠. 그러니까 선호하지 않는 물품이다 보니까 첫 번째로 저렴한 이유고요. 두 번째가 가장 중요한 살수율이 좋지 못합니다. 자, 벌써 유통 과정이 노르웨이에서 일본으로 갔다가 우리나라까지 다시 온 거잖아요. 그럼 아무래도 유통기간이 길겠죠. 그럼 당연히 살수율이 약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살수율이 안 좋은 것만 골라 골라 골라서 수출을 한 것 같아요. 살수율은 50% 정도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실구매를 할 수 있는 가격은 2만원 중반대라고 생각해요. 기대감을 좀 낮추고 요건 한 마리 한 2만원짜리다 생각하고 드시면 가성비적으로 뭐 크게 뭐 지장 없을 것 같아요. 대게보다는 저렴하니까 경험 삼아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 녀석들은 암놈 레드 킹크랩이에요. 이 전타임과 똑같이 노르웨이에서 일본으로 수출이 됐다가 우리나라로 수입이 된 녀석들입니다. 낙찰 구가는 키로당 14,000원이었는데요. 저 뒤쪽에 있는 녀석들은 키로당 11,000원씩에 낙찰이 됐어요. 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요. 이 다음 타임에 나온 암컷 킹크랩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키로당 6,500원에 낙찰이 됐어요. 살아있는 킹크랩이 키로당 6,500원. 기가 차고 코가 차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가격대가 평균 시세보다 이상하리만큼 저렴한 녀석들은 그만한 이유가 다 있는 겁니다. 이 녀석들도 살수율이 한 50% 정도밖에 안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요. 해산물의 절대 법칙입니다. 싸고 좋은 물건은 없습니다. 요즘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저도 수컷 레드 킹크랩을 키로당 17,000원에 낙찰받아서 19,000원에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들 키로당 21,000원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공급을 해드렸는데요. 저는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살수율은 50% 정도 나올 것 같다. 사이즈는 1kg에서 1.5kg까지 나오고 있다. 기대 심리를 확 꺾어버리고 드시면 돈이 아까울 정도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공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갑각류 경매장 쪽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바로 점포들 돌아보겠습니다. 자, 제가 처음으로 방문한 곳은 C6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이에요. 자, 먼저 눈에 띄는 게 북발입니다. 째꼬미 북발이죠. 사이즈가 좋은 녀석들은 기름지면서 아주 탱글한 식감을 가지고 있죠. 근데 이렇게 조그만 녀석들도 그 맛에 흉내는 냅니다. 가격은 얼마인지 모르겠고요.
보이면 그냥 사십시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보이는 게 전복치입니다. 입술로 물구나무 서서 디스코 팡팡 위에서 10시간 동안 영혼을 담아 뛴 것 같은 비주얼을 가지고 있죠. 요새 이 녀석들이 자주 보이고 있어요. 가격은 키로당 3만원씩이었는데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녀석입니다. 자, 다음 녀석은 등가시치입니다. 이 녀석을 보면 왠지 둘리의 마이콜이 생각나는 건 저만 그런가요? 이 녀석의 식감은 전복치와 매우 흡사한 녀석인데요. 탱글탱글하고 감칠맛은 좋지만 기름기는 아주 적은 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수분감이 없어서 오히려 전복치보다 저는 더 좋은 맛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녀석인데 가격은 아주 저렴해요. 키로당 10,000원씩밖에 안 합니다. 비슷한 맛을 가지고 있다면 3만원짜리보다 10,000원짜리가 가성비적으로 좋겠죠. 선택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십시오. 자, 이 녀석은 문치가자미입니다. 사이즈가 아주 튼실한 녀석이죠. 이제는 살밥이 두둑해졌더라고요. 만져봤더니 단단하기도 하고요. 1kg가 넘는 사이즈인데 키로당 25,000원이라고 합니다. 이 정도 되는 사이즈라면은 문치가자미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려도 될 듯 합니다. 가격도 저렴하잖아요. 자, 그리고 자연산 참돔과 광어가 가격대가 많이 올랐습니다. 자연산 참돔 3kg급들은 키로당 2만원씩에 판매되고 있고요. 그리고 2kg급 녀석들은 키로당 14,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습니다. 자연산 광어 넙치 같은 경우는 키로당 18,000원씩에 판매되고 있었는데요. 확실히 서서히 가격대가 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오늘 큼직한 참숭어들이 꽤 많이 들어왔어요. 키로당 10,000원씩인데요. 산란을 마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추천은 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개숭어라고 부르는 숭어 드셔야죠. 자, 그리고 지노래미도 이렇게 보였어요. 이 녀석은 자연산인데 사이즈가 꽤 큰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약간의 혼인색을 가지고 있는 거 보니까 순놈이겠죠. 산란을 마치고 다시금 똥똥하게 살이 찌우는 시기니까 지노래미도 추천드릴 수 있는 녀석입니다. 그새 뱅에돔 한 마리가 들어와 있네요. 몸에 상처는 살짝 있는데 드시는 데는 크게 상관없을 거라고 봅니다. 가격은 키로당 25,000원인데요. 아직 안 드셔보신 분들에게는 꼭 추천드리는 생선입니다. 그리고 참복이 보여요. 한 1kg 정도 나가는 사이즈인 것 같은데 키로당 15,000원이라고 합니다. 흐리멍텅한 안구가 백내장이 온 듯합니다. 그래도 탱글탱글한 식감 하나는 끝내주는 녀석이죠. 이렇게 건강한 녀석도 있으니까요. 건강한 녀석을 고르시는 게 맞겠죠. 근데 참복은 건드려도 배를 부풀리지는 않네요. 아무튼 귀염뽀짝한 외모를 가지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제가 다음으로 향한 곳은 C4기둥 앞에 있는 한길통상이에요. 먼저 보이는 게 참문어네요. 지금 이 녀석들 연근해에서는 못 잡는 금어기 기간입니다. 금어기인데 이렇게 유통이 되죠. 이런 녀석들은 금어기 전에 잡아놨거나 아주 먼 바다에서 잡힌 겁니다. 금어기라서 그런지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키로당 33,000원입니다. 자, 다음으로 보이는 건 능성어예요. 저 바닥에 거무틱틱한 게 능성어입니다. 3kg급 나가는 녀석이 키로당 35,000원이고요. 이 녀석은 일본산 돌돔인데요. 키로당 25,000원이라고 하네요. 사이즈는 3kg급 되는 녀석인데 일본산도 3kg급은 보기 힘든 녀석들이죠. 자, 지금 보시는 숭어는 개숭어예요. 좀 작은 사이즈긴 한데 키로당 7,000원입니다. 자, 이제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자연산 점농어입니다. 이 녀석은 사이즈가 좀 작은 녀석이라서 키로당 13,000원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보이는 게 자연산 광어 3kg 오버급인데요. 키로당 22,000원이라고 합니다. 확실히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자, 한길통상 촬영을 마치고 지나가고 있는데 살아있는 민어가 보여요. 이 녀석은 5kg급 되는 녀석인데 키로당 38,000원이라고 합니다. 뭐 우리 구독자님들은 민어가 왜 뒤집어져 있는지는 다 아시죠? 부레가 부풀어져서 똑바로 서있지를 못한다는 거. 아직 민어회를 안 드셔보신 분들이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선어회보다는 이런 살아있는 활민어를 추천드려요. 그 이유는 선어민어는 좀 무너지는 식감이라면 활민어는 그래도 살아있는 식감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활어 점포들도 돌아봤는데요. 활어 점포들은 뭐 크게 특별한 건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내일 선어도매 쪽 영상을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까지 빠이빠이.